화담입니다. 오늘자 그 뉴스가 났는데요. 여러분들 그 어, 어디더라 뭐 그 텔레비 프로그램에서 황신혜 씨랑 김용건 씨랑 이제 가상의 어떤 연애하는 그런 걸로 등장한 어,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때 그 김용건 씨가 나이가 칠십육 세인데 이 김용건 씨가 고소를 당했습니다. 고소를. 누구한테? 아, 그 김용건 씨랑 예를 들어서 이제 사귀는 분이 임신을 했는데, 어, 김용건 씨 입장에서는 너무 당황스럽겠죠. 여자분 나이가 서른일곱 살이에요. 어, 이분이 이제 스물네 때부터 이제 그 만났던 사이였다라고 이렇게 얘기한 것 같은데, 그 고소 제목이 뭐냐면, 아, 그 강, 강, 강제 낙태 강요 미수죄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임신을 했는데 그거를, 어, 애를 떼, 떼야, 뗐으면 좋겠다라고 막 강요했다 뭐 이런, 이런, 이런 죄인데, 뭐 저도 이, 어, 낙태 뭐 강요죄 이런 게 또 있는 걸 또 이번에 또 처음 알았습니다, 여러분들. 예. 막 이렇든 저렇든 김용건 씨가 나이 칠십육 세에 망신수가 확 뻗쳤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심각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어, 김용건 씨 입장에서 볼 때는 이분이 만일에 애를 낳으면은 이게 또 다른 아들이 된단 말이에요. 또 다른 자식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유산 상속부터 시작해서 많은 게 복잡해지니까 이제 김용건 씨가 아, 이 여성분한테 낙태하라고 했던 게 아니냐. 근데 이 여성분이 이제 반발하면서 고소하고, 그 고소 이름이 뭐다? 나는 애를 낳겠다라는 거죠. 뭐 사실 보면은 스물넷부터 이제 이렇게 됐으니까, 예, 참 김용건 씨가 지금 그래서 이제 입장도 발표했는데 참 당황스러운 일이 발생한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김용건 씨 사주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어떤 사주길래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설명코자 합니다. 예. 어, 여기 보시면은 요게 사에 사, 사월에 태어난 임수라 해서 여, 여름에, 여름에 태어난 임수예요. 임수 뭐냐? 이, 이 물이 큰 물이라고 얘기해요. 큰 물이다. 그러니까 시원시원한 사람이죠. 시원한 사람이다 보-, 보여지고, 여름에 태어나기 때문에 용신은, 용신은 금수로 써야 된다 이렇게 봐야 됩니다. 금수. 예, 금수가 막 용신이 되는 거죠. 이 보시면은 오화, 사화, 사술, 병화 이렇게 해가지고 재다신약 사주입니다. 임수 재다신약 사주예요. 일반적으로 그, 어, 남자가, 어, 재다신약일 때는 일반적으로 여성을 많이 좋아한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여기 김용건 씨가 임수고 여자, 또 다른 여자, 또 여자 이렇게 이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가 많은 거죠.
재다신약 사주에서는 여자가 많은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재, 재물이 많고 내가 약하다 얘기해요. 신약하고 재물이 많다. 이 재물은 뭐냐? 여자도 되는 겁니다. 여자도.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재다신약의 남성들은 막 여성들을 많이 좋아한다라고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운이 나쁠 때는 여성으로 인한 복잡한 문제 발생할 수 있다. 그래서 이미 이 김용건 씨 사주에는 여성으로 인해서 풍파가 있을 수 있다는 것이 이 사주 안에 나와 있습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사술이에요. 사술. 그건 뭐다? 여자로 인해서 복잡한 문제가 항상 도사리고 있다가 됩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여성, 여러분들 중에서 내 일간에, 일간에 여자인데 여자가 마침 사술이다. 그러니까 이게 임수나 계수예요, 내가. 근데 사술이 이렇게 있을 때는 어, 여성으로 인해서 내가 어느 순간에는 힘든 지경이 나타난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꼭 깨달으셔야 돼요. 예. 자, 이분이 임오일생입니다. 임오일생. 임오일생. 자, 임오일생인데 현재 자오충입니다. 자오충. 그쵸? 대운이 자오충이니까 일단 육십구, 칠십, 칠십일, 칠십삼, 칠십사 세부터, 그쵸? 그러니까 칠십사 세, 육구, 칠공, 칠일, 칠이, 칠삼, 칠십사 세부터, 칠십사 세부터 칠십팔 세 사이에는, 팔십 세 사이에는 이 자오충이 오는데, 자오충이 오는데, 여기서 오화는 뭐다? 여자도 되고 돈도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자나 돈 문제로 칠십사 세에서 칠십팔 세에 안 좋은 일, 흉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어, 일단 여성에 대해서 많이 조심을 해야 되는 거죠. 이때 칠십사 세 이후에는 상당히 조심을 해야겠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작년은 경자년이에요. 경자년. 자, 그럼 어떻다? 자대운에 또 자오충이 또 오는 거죠. 또 오는 거죠. 그래서, 어, 여기 또 자가 또 자사음정지합도 돼요. 자사음정지합. 그래서 김용호 씨가 작년도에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성 문제로는. 왜? 자오충이 오니까. 어, 그러니까 여성과의 갈등이 세게 일어날 수도 있고. 그러니까 나 제가 볼 때는 뭐 고소는 이번에 당했지만은 이 두 분 사이가 작년에 상당히 파란을 겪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자오충으로 파란을 겪었다. 대운자에 세운자까지 왔으니까 오죽했겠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우리는 미리 알 수 있어요. 언제 흉악한 일이 발생할 거라는 거를. 김용호 씨가 작년 하반기에 이렇게 안 좋았는데, 그렇죠? 극도로 조심했어야 되는데 여성 문제에서 또 김용호 씨 본인은 원하지 않는 뭐 그런 임신을 하게 된 거죠. 예. 자, 그러고 나서 이제 티격태격 하면서 갈등 막 쌈박질하고 왔다 얘기해요. 자, 그럼 올해는 또 뭐죠? 올해는 신축년입니다. 신축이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 축술입니다. 축술. 축술이요. 예. 근데 여기서 축은 뭐냐? 이게 관이에요. 관. 그러니까 축술은 뭐다? 관재구설입니다. 관재구설.
그러니까 여자로 인해서 축술, 관재구설이 올해는 들어온 거죠, 하반기에. 그렇죠? 그래서 지금 관재구설의 운이 뭐 들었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아마 뭐 고소를 당한 것 같다 이렇게 봐야 될 것 같고, 아, 이게 인생은 정말 한 치 앞도 몰라요, 여러분들. 예. 한 치 앞도 모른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김용건 씨가 또 굉장히 그래도 나름대로 빨리빨리 입장을 발표한 것이 그나마 좀 나은데, 아, 참 칠십육 세 이렇게 됐는데 삼십칠 세, 삼십 세, 와, 이 여성분이랑 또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애가 나온다. 김용건 씨의 또 다른 자식이 나온다는 거죠. 글쎄 뭐 이것이 꼭 뭐 비난받아야 될지 어찌 잘은 모르겠지만, 어, 지금 김용건 씨가 뭐 혼자 사는 분 아닙니까? 그러면 뭐 어떻게 보면 대단한 거죠. 예. 그래서 뭐 어쨌든 뭐, 어, 그, 다 늙어서 늙음하게 본 자식은 굉장히 귀엽다는데, 뭐 어떻게 보면 이게 뭐 좋은 일 같기도 하고, 여러분들, 그쵸? 왜냐면 뭐 제가 알기로는 싱글이니까 뭐 좋은 일 같기도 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제가 뭐 여기서 뭐 김용건 씨를 뭐 비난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고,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라고 또 말을 하면 또 여성 또 구독자분께서 또 뭐 화를 낼 수도 있고, 아니 근데 싱글이잖아요. 어, 칠십육 세면 또 어때? 재주가 좋은 거죠. 삼십칠 세 여성분이랑 이렇게 또, 어, 인연을 맺어가지고 또 칠십육 세 또 이제 아들을 보면 <laughs> 늙음하게, 늙음하게 애 양육하느라고, 그쵸? 여러분들 학교 보내고. <laughs> 예, 아니 뭐 저는 뭐 여성분이 그냥 엄청 화가 나서 고소한 거고요. 뭐 제가 볼 때는 합의를, 합의를 위해서 한 거라 보고, 고소가 또 이제 태어날 베이비를 위해서 뭐 이렇게 해야 되지 않겠느냐. 잘, 잘, 이거는 잘 끝나리라 봐요, 저는. 기본적으로 이 신축의 축은요, 관이잖아요. 그건 뭐다? 토구수니까 우리 김용건 사주에 나이에 어울리지 않지만 어쨌든 자식 낳을 운이 올 하반기에 있는 거죠. 올 하반기에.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재다신약은요, 여자들을 좀 많이 좋아하고요. 그리고 운이 나쁠 땐 여자로 인해서 연한이 좀 많고, 작년에 운이 엄청, 엄청 좌우측 나빴는데, 근데 글쎄 제가 뭐 어쨌든 뭐 이제 애아버지가 되는 거고요. 또 태어날 애를 위해서는 뭐 경, 경사스러운 거죠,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제, 제가 굉장히 난처해요. 이거를, 아니 김용건 씨가 애아버지가 되는데 이거를 뭐, 어, 이걸 나쁘다고 하면 또 애한테 안 좋은 것 같고, 또 좋다고 하자니 좀 뭔가 좀 그렇고, 뭐 그, 그렇지 않겠어요, 여러분들?
어, 한마디로 뭐, 어, 놀랄, 감탄스러울 만한 일인 건지 이게 놀랄 일인지 잘 모르겠지만 이게 축복, 축복해야 될 건지 뭐, 근데 어쨌든 여러분들 태어나는 우리 애를 위해서도 어, 좋게 생각하는 게 좋겠어요. 예, 축복한 일이다. 축복스러운 일이다. 그리고 칠십육 세, 칠십육 세지만 신축의 축에서 자식이 들어와서 뭐 자식을 낳게 해서 아버지가 되었다. 그래서 이제 새로운 인생을 또 살아가는 거다라고, 어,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축이 오거든요. 칠십구, 팔십, 팔십이, 팔십팔. 거의 팔십 대 중반에 축이 오니까 이 축이 또 자식인 거예요. 자식. 예, 그래서 제가 볼 때, 어, 늙어서 팔십 넘어서 그 아들의 그 재롱을 보느라고 그래도 뭐 즐겁게 보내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좀 생각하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싶어요. 예. 그리고 이제 임인년, 계묘년, 뭐 갑진, 을사, 뭐, 뭐 그냥 뭐 그런 대로 흘러가는 거예요, 이제. 예. 어쨌든 요, 요 신금이 오면요, 칠십구 세부터는 이분이 그래도 마음을 좀 다잡아, 다잡고 그 아들에 대한 그 양육에 많은 신경을 쓰지 않겠느냐. 예? 예, 자비로운 마음으로. 왜냐면 금생수니까. 신금이 괜찮습니다. 칠십구 세부터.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